We don't have to stop here, and we just have to go by the gate.
자, 그 이후에 백이십 년 동안 한국 전쟁을 거치면서도 잘 원형이 남아있는 채 지금 여기
현재 지금은 여기 아무도 없지만 한국의 평택, 군산, 그리고 대구에 에이에프케이엔 방송국이 있어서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앞에 저기 남산타워가 보이는 이 지역은 피크닉 지역입니다. 바베큐를 하던 장소도 있고 저 멀리 보면 수영장도 있네요. 옛날에 여기 모여서 재밌는 사교의 시간을 보냈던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저는 저희 용산 어린이정원이 훨씬 좋아요. 거기는 넓은 들판에서 피크닉도 할 수 있고 시원하게 놀 수 있는 물놀이 분수도 있잖아요. 이곳은 용산기지의 가장 상징적인 건물이라고 할 수 있는 미팔군 사령부인데요. 이곳은 옛날에 일본군이 사용하다가 이전하기 전까지는 유엔군과 주한미군이 함께 사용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여기가 뉴스에도 많이 보여진 장소라서 친근하기도 한데 직접 보니까 또 많이 새롭네요. 제 뒤로 보이는 이 건물이 바로 한미연합군 사령부 건물입니다. 앞에 보셨던 미팔군 사령부랑 상당히 비슷하긴 하지만 여기는 화이트하우스라고 불렸다고 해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겠죠? 네, 지금부터는 버스를 타고 이동하지 않고 다음 장소로 걸어서 가고 있는데요. 만조천을 따라 징검다리도 있는데요. 여기서 사진 남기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인증샷 찍을 수 있는 이 특별한 기회, 이천이십사 년 용산기지 버스투어 꼭 놓치지 말고 신청하세요. 이 건물이 바로 주한미 합동군사업무단 건물인데요. 여러분 앞에 보셨던 일본군 병기 지창 기억하시나요? 여기가 일본군 장교 숙소로 사용되던 공간이라서 두 건물이 함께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보시죠. 이게 옛날에 일본군 사령관이 지키던 초저겁니다. 이거 이런 거 별게 아닌 것 같지만 설명 안 하고 넘어가면 제가 마음이 한이 될 것 같아가지고. 드래곤힐 랏지라고 하는 이 공간들이 옛날엔 미팔군 쇼단이 이제 운영했던, 활용했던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거에 대한 어, 자세한 정보는 용산 어린이 정원에도 전시관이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오늘 답사를 마치고 용산 어린이 방문하실 때 꼭 기억하셔서 네, 그건, 그 공간도 즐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용산기지의 유일한 호텔, 그 유명한 드래곤힐 호텔인데요. 주한미군 관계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복지시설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오십 분간 호텔을 자유롭게 둘러볼 수 있는데요. 아주 잽싸고 날쌔게 그리고 안전하게 다녀오겠습니다. 와, 너무 예뻐. 이 지역의 곳이. 어.
테라스에 앉아서 이렇게 음료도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자유롭게 시간 보내시면서 설문조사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Oh, I see. That's the path right there.
경치가 좋은 곳을 추천받는 청년인턴.
Wow.
인증샷이라도 찍으려는 걸까?
That's beautiful.
아직은 사람들 눈이 부끄러운 유튜버다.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야, 야, 우냐?
놀릴 수 있다면 뭐든지 찍는 피디놈이다.
모두 탑승하신 것 같으니 다시 투어가 시작되었던 곳으로 이동해서 버스 투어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돌아보니까 어떠셨어요?
새로운 공간이고 저도 이제 몰랐던 곳을 알아가니까 약간 감회가 새롭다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용산기지 버스투어가 마무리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용산기지 어떠셨나요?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는 게 아쉬우셨던 분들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 용산기지 버스투어가 시작되었습니다. 신청 방법은 용산어린이정원 홈페이지랑 인스타그램을 참고해 주시고 제가 설명란에도 달아둘게요. 버스투어는 완전 무료니까요. 용캐팅 필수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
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여기서 시간 즐기, 자유롭게 즐기시다가 설문조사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자유롭게 들어올 수 없는 곳이니 꼭 용산기지 버스투어 신청하시고 직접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본군 사령관 관저이자 현재는, 아, 근데 여기 멘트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저, 저, 제가 붙여야지.
여기, 네네.
하지 말고 지금 말한 것만 해주세요.
네.